자, 그러면은 저희 메타에서몇메타?
형이랑 동갑인데.
몇 메타?
이렇게 한 거 맞아요?
뭐야? 밥 먹고 있는데?
일단 현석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야, 일단은 조용히 하고 가사회의나 하자.
역시 생일에 햄버거지. 그냥 본인 파트가 마음에 듭니까?
네.
이건 작곡가님 또 정해주실 거야.
어.
처음에 나는 첫 가사 좋더라고. 부는 바람에 스치듯 부담은 내려두고 차에 올라타. 왜냐면 1편이 항상 차에서 시작하니까.
그치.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야 되지 않아요? 카니발에 올라타.
정관은 내려두고 카니발에 올라타.
그렇게 하다 보면 가사회의만 4시간 할 것 같은데.
부담은 내려두고 카니발에 올라타.
근데 카니발이 특정 브랜드 아니야? 그러면 자동차 광고 못 봤잖아.
브랜드지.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그러면 승합차로 가야지. 부담은 내려두고 승합차에 올라타.
부담은 내려두고 명품차에 올라타 어때?
명품차.
협찬 노리면.
아.
그러면 이건 그냥 가자.
무슨 무슨.
여기에.
야,
좀 아쉬운데. 넘어갈게 일단.
그다음 훈이지. 시선 자나가 이거지. 좋은 것 같은데? 험한 산길 같은 바다로
빛을 태워봐 바꾸자 여기.
바꾸자.
여기.
약간 그런 거 어때?
일 때도
넘어지고 힘들 때도 그 모습이 웃기면 됐어. 이런 느낌?
그 모습이 웃기면 됐어.
힘들어도 좀
끝까지 호흡을 잡아봐.
네 형. 근데 호흡하면서 숨 다 내쉬어가지고
끝까지 호흡을 잡아봐.
어떻게 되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작사가님이세요?
예.
작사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작곡을 망치고 있었어.
수정 중이었습니다.
네, 마음껏 하십시오.
왔어요. 이거 뭐 멤버 맞아요?
아, 그럼요.
아, 왜 이렇게 늦었어, 진짜?
심적으로 지친다는 느낌이 포함돼 있잖아, 이게. 그래서 그걸 좀.
너 근데 너 작사해본 적 있어?
예.
몇 번?
고3 때부터 제가 작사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아니,
형 장사 체질인 거 말고.
너 뭔데 너가 진두지휘해?
제가 그래도 제가 펜대를 잡았잖아요. 네. 학벌이 제가 누가 1등입니까?
펜대가
네?
닥쳐 중요한
야,
작사하시는 분들은 학벌이 안 좋으면 못하는 거예요?
지금 작사가님 앞에 계시거든요.
용형님
어디 학교 나오셨죠?
숭실대 나왔어요.
야! 야!
뭐야?
벤처 중소기업학과.
오! 에이!
진짜예요?
아니요, 저는 국문과 나왔고.
와!
숭실대? 숭실대요?
와!
맞네. 그러면은 야, 숭실대가 작사하는 게 맞네.
맞아, 임마 지금.
아니지.
숭실대끼리 얘기해봐.
작사가님이셔.
달려라 간수치 3000
400.
달려라 가수치. 여기 잘 붙지 이거?
동네 병원과 대학 병원을 거쳐도 안 잡히잖아 내 간 수치.
그렇지.
이렇게 동네 병원과 대학 병원 8군데를 거쳐도 안 잡히잖아 내 간 수치.
아, 선배.
모르잖아 원인을.
이상한 검사도 했잖아.
가벼운.
오줌만 12번 쌌잖아.
콜라 색깔 나오잖아.
야, 이거 한 줄이면 저번편에 창호 왜 안 나온 다 해결돼. 여기 그 정도로 병원을 돌 정도로
그러면 내가 따로 난 다 가고 따로 녹음해서 왜 그랬는지 노래로 하고
약간 답가처럼.
Pre-chorus를 형이 하면 되겠네.
그래.
이젠 조그만 고추에서 콜라 싸.
우리만의 빛을 태워봐. 이분만 바꾸면 되지 않을까? 조금 웃기게.
흔들리.
우리만의 꽃을 태워봐. 어때? 꽃을. 꽃을 피워봐. 이런 거.
우리만
꽃을
꽃을 보여봐.
꽃을
보여봐. 꽃을 보여봐. 어때?
아니면
꽃을 드러내.
아유, 망치켜라.
꽃을 stand up 해봐.
아유, 꽃이죠.
꽃.
앞에가 흔들리고 지칠 때도라 이게 연상이 될 것 같아.
흔들리고 지칠 때도 꽃을 태워봐. 그러면
꽃을 피워봐.
꽃을 피워봐.
꽃을 피워봐.
흔들리고 지칠 때도 티내지 마 광대 새끼들아.
꽃을
웃겨야지 이 개새끼들이.
그냥 웃으면 되는 건데 원래 우리는. 그지? 그냥 웃어봐 뭐 이런 건데.
훌훌 털고 그냥 웃어봐.
훌훌 털고.
말이 어렵지?
훌훌이 좀 안 이게 하기 부를 때 어렵지.
뭐뭐 털고 그냥.
잔뇨 털고.
털썩.
잔뇨 털고.
잔뇨 털고.
두 번 털고. <laughs>
그러니까 세 번, 네 번, 네 번 털고.
네 번 정도 털고 팬티 입으면 괜찮아.
그래도 좀 묻어나와.
세게 털고.
아니면 터는 척하고는 어때? 터는 척하고 팬티를 올려봐.
왜 누구 보여주려고 터는 척.
그래도 항상 팬티 올리고 나오더라.
어차피 자기 팬티 보는데.
이창호.
바뀐 게 없네요. 여기. 이렇게 녹음하는 거지.
어떻게 해보자.
일단 녹음을 해봐야 돼. 그래 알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는 저기 작곡가님의 숙제인데요. 저희가 중음부랑 고음부가 있습니다.
예.
그럼 우리 작곡가님이 파트 정해줄 수 있게 노래 좀 한 번씩 불러보자.
아 그래.
그러니까 좀 해야 이제 작곡가님이 이 부분은 여기.
아 네네. 그럼 오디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선생님 시작할까요? 아 네네. verse만 노리고 들어가.
아 예, 뭐 편하게 하세요.
벌써
첫음을 들어봐.
녹색지대 노래.
이제 난 취했는지도 몰라.
맞아, 취했을 때 저 포즈로 노래 불러.
난 실수인 줄도 몰라. 왜 저래? 아침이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후렴 부분을 한번 해드려야지.
아, 저는 아예 verse만 노리고.
아, 자, 2번 강현석입니다.
일 때 조금 부르려고.
알겠습니다.
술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
겹치는데?
언제나 네 앞에 서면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면으로 말해놓고 자꾸만 후회되는지.
손도 똑같아.
이젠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
어설픈 나의 말이
이제 받아주겠어? 감정까지 마지막에 감정까지 전해. 네.
어두운 마왕의 그림자를 몰아내자.
자기 노래 하기 없겨.
자기 노래 하기 없어. 자기 노래 하면 안 돼.
가요나 팝송이나 이런 걸로 해주세요.
가요나 팝송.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할게요. 웃으라 하지 말아요. 아니야, 아니다.
뭐야?
왜 저러?
웃으라 하지 말아요. 아니, 잠깐만.
뭐야?
야, 뭐 복면가왕
같이 들어야겠다.
너 뭐 누구랑 얘기하는
야.
누구한테 웃지 말라고 하는 거야? 웃어야 되는 노래를 부르면서.
환청 들리는 거 아니야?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대 미워할래요.
입이 왜 저래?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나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미치도록 미워요.
서로 품을 찾던 숱한 밤들도
야, 자기 노래 하기 없야. 자기 노래 하기 없다고.
대박사님을 아세요.
대박사네.
근데 알죠? 홍 박사 음역대 높아요. 홍 박사님 아세요?
근데 조훈 씨가 저보다 두 키가 높아요.
창호가 음역대는 좋지만 쪼가 조금 있다라는 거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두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안 돼요. 하나만 하셔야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아니, 왜냐면 또 다양하게 또 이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감정에 치우친 거 갈까요? 아니면은 약간 그 뭔가 보이스 칼라를 더 보여드릴 수 있는
기교.
둘 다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아, 둘 다 보여줄까요?
네.
한 곡에서 둘 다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그게 좀 어려워요. 왜냐면 좀 lay back 안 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Lay back이요?
이제 숨처럼 내 곁에 항상 쉬며 그렇게 있어주면
이거 꼭 오디션 프로그램 하면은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이게 그 이제
박상보 씨 아니야? 박상보?
박상보.
가창력이 썩 좋진 않네.
썩 좋진 않아.
근데 나는 이제
근데 그 부분은
마지막에 근데 그거 쫙 깔리면은 대박이긴 하겠다.
그거 좋다.
메타에서몇 메타. 난 이거 하러 온 거야.
형 차라리 저질 가사를 쓰는 게 나아요.
재율이.
별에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이렇게 진지하게 할 거면 진지하게.
하얗게 부서지는 꽃가루 되어 그대 꽃 위에 안고 싶어라. 약간 미성으로.
얘도.
그랑조 그랑조.
뭐 하나
힘 있는 거?
힘 있는 거.
아, 힘 들어가는 거 할 수 있죠. 여기 그럼 사비 부분. 그대 내 품에 안겨
오.
사랑의 꿈 나눠요.
약간 김동률 스타일이구만.
아, 예.
제가 사실
나는 욕심 없어. 나는 욕심 없어.
끝이 없는 바닷가.
멀리 가는 소리.
Far away.
스스로 불러온 태양에 가득 차.
알게 될 거야.
다 됐습니다. 와!
일단 일단 개인적으로 순위를 얘기해 주세요.
너무 치밀하게 나누신 것 같아요.
순위요?
노래 잘하는 순위를 매겨주고.
순위를 매기면 안 돼. 자존심 상해서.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1등 꼴등
아니 자존심 뭐 있어 여기서?
1등 꼴등만 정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냥 너 이렇게만 하면 우리가 알아서 판단할게요. 1등 꼴등.
그럼 우리 가수가 아닌데 뭐.
맞아.
그럼.
네. 가수가 아니니까.
오.
아니 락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러면 작곡가님.
야, 이 새끼 이겼다 생각하고 있어.
방금 내가 이긴 것 같아.
저는 이렇게도.
이렇게 좋아요.
네.
그래 이렇게 해도 확실해지는데.
아니
아니야.
훈이가 좋다.
부는 바람에 스치듯 부담은 내려두고 차에 올라타.
무슨 말이든 원하는 대로 내뱉어봐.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잖아.
정적의 순간 싸늘한 시선 기죽을 필요 없어 그냥 다 해봐.
최악의 상황에 최선을 떠올려가자. 할 수 있어 이겨내는 거야.
이젠 조그만 무대에서 벗어나 더 큰 세상 밖으로 나가는 거야.
가벼운 바람에 몸을 맡기자. 우린 그 흐름을 타고서 험한 산길과 거친 바다도 넘어지고 힘들 때도 우리만의 빛을 태워봐. 나가자 떠나자 우리는 메타에서 메타.
정적의 순간 싸늘한 시선 기죽을 필요 없어 그냥 다 해봐.
최악의 상황에 최선을 떠올려가자. 할 수 있어 이겨내는 거야. 이젠 조그만 무대에서 벗어나 더 큰 세상 밖으로 나가는 거야.
가벼운 바람에 몸을 맡기자. 우린 그 흐름을 타고서 험한 산길과 거친 바다도
넘어지고 힘들 때도 우리만의 빛을 태워봐. 나가자 떠나자 달려라 메타코미디. 자, 다 함께 여기 올라타. 뜨겁게 시동을 걸고서 험한 산길과 거친 바다도 흔들리고 지칠 때도 우리만의 빛을 태워봐. 나가자 떠나자 때론 쉬어가도 괜찮아. 달려라 날아라 우리는 메타에서 메타.
우리는 메타에서면 메타.
어우.
오.
오케이.
때론 쉬어가도 괜찮아. 달려라 날아라. 우리는 메타에서며.
우리는 메타에서면 메타. <laughs> 마지막이라.